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데스크 제주입니다. 최근 국토교통부가 제2공항 건설과 도민 여론조사 결과에 대한 입장을 밝히라고 제주도에 요구했었는데요. 결국 원희룡 제주도지사가 기자회견을 열어 제2공항을 추진해야 한다는 공식 입장을 발표했습니다. 대통령이 책임지고 결정하라는 작심 발언도 쏟아냈습니다. 조인호 기자입니다.
제2공항 건설에 대한 제주도의 입장은 정상 추진이었습니다. 제주공항은 포화 상태여서 제2공항을 추진하지 않으면 더 심각한 문제가 발생하는 데다 제주공항 확충은 물리적으로 불가능하다는 것입니다.
국토부는 법적 절차가 거의 마무리 단계까지 진행된 국책 사업을 정상적으로 추진해야 할 것입니다. 이 과정에서 제주도는 어떠한 역할도 마다하지 않겠습니다.
도민 여론조사 결과는 찬반의 숫자보다 내용이 중요하다고 분석했습니다. 성산 지역 주민들은 압도적으로 찬성했지만 공항에서 먼 지역은 반대가 우세했고 추진 과정에서 찬성 비율이 낮아진 것은 접근성과 환경 관리를 보완해야 한다는 의미라는 것입니다.
국가의 과감한 투자와 제주의 대안 마련을 통해서 보완하고 개선해 나갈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원희룡 지사는 국토부가 제2공항 추진 여부에 대한 책임을 제주도에 떠넘기고 있지만 자신은 소신을 담아 입장을 밝혔다며 최종 판단은 국토부와 대통령이 하라고 요구했습니다.
국토부와 대통령은 책임을 제주도민들의 다양한 이유로 찬반이 섞여 있는 여론조사에 떠넘기고 뒤로 숨지 말고 국가의 백년대계를 책임지고 제주도의 미래 발전에 대한 책임 있는 입장으로 당당하게 결정하십시오.
가덕도 신공항 문제까지 거론하며 작심한 듯 정부를 비판했습니다.
먼 바다와 바로 태풍을 맞받아치는 가덕도에 바다를 메워서 공항을 짓겠다는 그 정부가 제주도의 동서 균형 발전을 위해서, 제주도의 환경 인프라를 위해서 왜 몇 조 투자를 못합니까?
원 지사는 제2공항으로 인한 도민 갈등은 국가가 획기적인 투자로 해결하고 부동산 투기 의혹은 전부 조사해 엄벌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MBC 뉴스 조인호입니다.
한편 제주도는 원희룡 지사가 기자회견을 통해 밝힌 제2공항 건설과 도민 여론조사에 대한 의견을 국토교통부에 공문으로 보냈습니다. 이에 대해 국토부는 내부 검토와 관계기관 협의가 필요하다고 밝혔습니다. 국토부는 지난달 25일 공항시설법에 따라 제주도가 입장을 전달해야 한다는 책임이 있다는 공문을 보냈었습니다.
제2공항을 정상 추진하겠다는 원희룡 지사의 발언과 관련해 제2공항 강행저지 비상도민회의는 긴급 성명을 내고 원희룡 지사가 여론조사에서 과반이 넘는 도민이 밝힌 반대 의견을 무시했다며 사퇴하라고 주장했습니다. 반면 국민의힘 제주도당은 긴급 논평을 통해 제2공항 추진 입장을 밝힌 원희룡 제주도정에 적극 동의한다며 국토교통부는 국책사업인 제주 제2공항 건설 사업을 정상적으로 추진하라고 촉구했습니다. 공직선거법상 허위사실 공표 혐의로 재판에 넘겨진 송재호 의원의 결심 공판에서 검찰이 공소장 변경을 신청하면서 재판이 한 달 연기됐습니다. 변호인 측은 이미 수사가 다 끝났는데 억지 끼워 맞추기와 망신주기라며 신경전을 벌였습니다. 김찬영 기자입니다.
지난해 총선에서 허위 사실을 공표한 혐의로 네 번째 법정에 출석한 더불어민주당 송재호 국회의원. 검찰은 이번 재판에서 형량을 요청하는 구형을 할 예정이었지만 대신 공소장 변경을 신청하고 추가 증거자료 제출을 요청했습니다. 또 송재호 의원의 5일장 유세 당시 동영상과 국가균형발전위원장 당시 무보수로 일했다는 토론회 영상을 다시 틀고 송 의원의 진술이 바뀌는 부분이 있다며 피고인 추가 신문도 요청했습니다.
제가 문재인 대통령께 이야기했습니다. 4월 3일 날 제주도에 오셔가지고 유족 배보상을 위한 4.3 특별법 개정 반드시 제주도민에게, 대한민국 국민에게 약속하시라.
이에 대해 변호인 측은 공소장 변경에는 동의하지만 검찰이 억지로 허위 사실을 만들려 한다며 반발했습니다. 또 이미 수사 과정에서 밝혀진 내용인데 다시 피고인 신문을 진행하겠다는 건 망신주기라며 진술 거부권 사용을 검토하겠다고 맞섰습니다. 결국 재판부는 검찰이 요청한 공소장 변경을 허가하고 추가 신문을 위해 다음 달 7일에 결심 공판을 열기로 결정했습니다.
결심 공판이었었는데 잠깐 또 다시 연기됐잖아요.
연기됐네.
그거에 대한 입장 간단하게 한마디만 좀.
충실하게 하는 거예요.
검찰의 추가 피고인 신문 요청에 변호인단은 진술 거부권까지 검토하겠다고 밝히면서 다음 달로 연기된 결심 공판에서도 양측의 치열한 법리 다툼이 예상됩니다. MBC 뉴스 김찬년입니다.
각급 학교가 개학한 지 열흘도 안 돼 학생 5명이 잇따라 코로나19에 확진돼 학교 방역에 비상이 걸렸는데요. 방역 관리를 위해 도입된 학생 건강 자가진단 앱의 체크와 관리가 허술하게 이루어지면서 제 역할을 못하고 있습니다. 이소영 기자입니다.
코로나19 방역 관리를 위해 교육부가 개발한 학생 자가진단 앱입니다. 코로나19 의심 증상이 있는지, 본인이나 동거인이 진단검사를 받았거나 자가격리됐는지 세 가지 질문에 답하는 방식으로 모든 학생 또는 학부모가 매일 등교 전 체크해야 합니다. 체크한 내용은 학교와 연결돼 이상 증상이 있거나 동거인 중 자가격리자가 있는 학생의 경우 등교를 중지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실제로도 잘 지켜지고 있는지 확인해봤습니다. 학생들은 증상을 거짓으로 체크하거나 아예 친구 아이디를 추가로 등록해 대리 체크를 하기도 한다고 말합니다.
거의 대리로 해주는 경우도 있죠.
주변에는 뭐 많게는 몇 명까지 해줘요?
제가 본 건 5명 정도까지 있었어요. 매일 증상을 물어보진 않아요.
지난 주말 첫 확진자가 나온 제주 오현고에서도 자가진단 앱은 사실상 무용지물이었습니다. 처음 양성 판정을 받은 학생이 의심 증상을 보인 건 지난달 27일. 하지만 개학 당일부터 나흘 동안 증상이 없다고 체크해 등교했고, 개학 전 일주일 의무 제출 기간에는 체크 기록조차 없는 것으로 조사 결과 확인됐습니다. 학교 측은 새학기 이전 자료는 데이터가 초기화돼 제출 여부를 알 수 없고 증상을 알리지 않아 조기에 진단검사를 받도록 하지 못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렇다 보니 학부모들 사이에서도 자가진단 앱의 실효성을 지적하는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형식적인 거라서 애들도 별로 중요하게 생각 안 하고 해서 안 하는 것 같은데 학교에서 그거를 좀 했는지 한 번 더 이제 오전 시간에 더 체크 한 번 더 하고 해야.
코로나19 학교 확산을 막겠다며 수억 원을 들여 개발한 학생 자가진단 앱. 사용과 관리 모두 허술하게 이뤄지면서 제 기능조차 못하고 있습니다. MBC 뉴스 이소연입니다.
코로나19 학생 감염이 확산되는 가운데 등교 중지되거나 귀가한 학생이 크게 늘었습니다. 제주도 교육청에 따르면 어제 하루 자가 진단 결과 발열이나 기침 등 의심 증세를 보여 등교하지 않은 학생은 614명으로 지난주 200명대 초반보다 갑절 이상 늘었습니다. 또 등교한 뒤 발열 증상으로 귀가 조치된 학생도 51명입니다. 한편 학생이나 교사가 확진되거나 확진자와 밀접 접촉자가 있는 8개 학교는 전학년 또는 일부 학년을 대상으로 원격 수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제주 지역 코로나19 신규 확진자 2명이 추가돼 누적 확진자가 600명을 넘어섰습니다. 제주도는 지난 6일 양성 판정을 받은 오현고 학생의 가족과 접촉한 A씨가 자가격리 도중 검사를 받아 601번째 확진 판정을 받았다고 밝혔습니다. 또 서울에서 온 관광객 1명이 거주지에서 확진자와 접촉한 사실을 통보받고 검사를 받아 602번째 확진자가 됐습니다.
한편 오현고와 탐라중 제주여상 확진자와 관련해 지금까지 828명이 진단검사를 받아 761명은 음성이 확인됐고 나머지 67명은 검사 결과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드림타워 카지노 이전에 대한 도민 의견 수렴이 객관적이지 못하다는 보도를 이 시간을 통해 전해드렸었는데요. 시민단체가 드림타워 카지노 대표를 경찰에 고발하는 등 카지노 영향평가 제도 자체가 허술하다는 논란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드림타워 카지노 영향평가서를 직접 살펴봤습니다. 박주영 기자입니다.
도심 한복판에 들어선 드림타워. 이 건물 2층에 5,300제곱미터 규모의 국내에서 네 번째로 큰 대형 카지노가 들어섭니다. 반경 1km 내에 위치한 학교만 13곳. 주거시설은 아파트와 오피스텔만 해도 50여 곳에 이릅니다.
카지노 게임을 하다가 금전적으로 손해를 봤을 때 충분히 범죄 심리가 작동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불법 대출이라든지 그렇게 할 수 있는 불법 단체 그런 게 주변에 많이 기승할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카지노가 주변 지역에 미치는 영향을 분석한 카지노 영향평가서를 단독 입수해 살펴봤습니다. 드림타워 부지에서 가장 가까운 학교와의 거리는 300m. 하지만 평가서에는 530m로 돼 있습니다. 건물 2층 카지노 영업장 입구를 기준으로 삼다 보니 부지 시작 지점부터 드림타워 출입구까지 거리와 출입구에서 에스컬레이터까지, 그리고 에스컬레이터 길이 등을 모두 산정한 겁니다. 이 때문에 학습권 평가 배점 50점 중에 교육시설과의 이격거리 항목은 만점인 30점을 받았습니다.
롯데시티호텔하고 신광초등학교 사이가 가까워가지고 학교 환경위생정화구역에 해당했는데 이때도 부지와 부지 사이의 거리 이것을 기준으로 했지 기준에 어긋난 비상식적인.
주거 환경에 미치는 영향도 동일하게 기준이 적용되면서 드림타워에서 가장 가까운 주거지역과의 직선거리는 80m지만 평가서에는 311m로 산정됐습니다. 치안 등에 미치는 영향도 드림타워 안에 숙박부터 휴게시설 등이 모두 갖춰져 있어 카지노 손님들의 외부 노출이 최소화될 것이라는 사업자 측 주장이 받아들여져 20점 만점에 16.8점으로 평가됐습니다. 사업자 측은 카지노 영향평가는 제주도 지침에 맞춰 객관적으로 평가됐으며 싱가포르의 경우도 외국인 전용 카지노가 도심지에 위치해 있지만 실제 주거 환경에 미치는 영향이 적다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싱가포르의 경우 관광단지를 개발하면서 조성된 것이라 드림타워처럼 가까운 거리에 교육시설이나 주거시설은 없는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애초 계획이 좀 잘못되지 않았나. 우리가 관광단지라든지 각종 지구단위 계획을 하는 이유가 이런 어떤 주거권이라든지 학습권, 교통권 이런 거를 종합적으로 검토해서 하기로 한 건데.
카지노 영향평가에서 주거권, 학습권에 미치는 영향은 전체 배점 기준에서 10%에 그칩니다. 카지노 입지에 대한 고려 없이 평가 체계가 마련되면서 카지노 영향평가 심의를 통과한 지 7개월이 되도록 논란은 그치지 않고 있습니다. MBC 뉴스 박주연입니다.
초등학교 테니스 코치가 학생 선수를 지속적으로 폭행했다는 신고가 접수돼 경찰이 수사에 나섰습니다. 제주경찰청은 제주시 모 초등학교 테니스 코치인 A씨를 아동복지법 위반 혐의로 입건해 조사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경찰에 따르면 A씨는 지난 2019년 자신이 지도하는 초등학생 선수에게 테니스 라켓으로 공을 때려 맞춰 얼굴을 다치게 하는 등 만 7살에서 10살의 초등학생 선수 5명을 상습적으로 폭행하고 폭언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경찰은 또 A씨가 선수 등록비 명목으로 학부모로부터 돈을 빼돌린 혐의도 포착해 조사하고 있습니다. 제주경찰청은 농지법 위반 등의 혐의로 고발당한 고영권 제주도 정무부지사에게 무혐의 처분을 내렸습니다. 경찰은 제주시 구좌읍과 조천읍의 고영권 부지사가 구입한 땅과 충북 음성군의 배우자 명의로 상속받은 토지에 대해 투기 목적으로 취득했다는 증거가 부족해 혐의 없음으로 결론 내렸다고 밝혔습니다. 정의당 제주도당과 농민회 제주도연맹은 지난해 9월 고영권 부지사를 농지법과 부동산 실권리자 명의 등기에 관한 법률 위반 혐의로 고발했었습니다. 광주고등법원 제주 제1형사부는 지난해 제주시 민속오일시장 부근에서 집으로 돌아가던 30대 여성을 살해하고 돈을 빼앗은 혐의로 기소된 29살 강모 씨에게 원심대로 무기징역을 선고했습니다. 재판부는 피고가 경제적 이익을 위해 미리 준비한 흉기로 범행을 준비하는 등 죄질이 나쁘고 유족들에게 용서받지 못하고 있는 것은 물론 피해 회복을 위한 노력도 전혀 하고 있지 않다며 이같이 선고했습니다. 우도 해상에서 발생한 어선 화재로 6명이 실종된 사고와 관련해 검찰이 선장에게 금고형을 구형했습니다. 오늘 제주지방법원에서 열린 선장 61살 김모 씨에 대한 결심 공판에서 검찰은 김 씨가 야간 당직자를 배치하지 않아 기관실에서 불이 났는데도 화재 진압과 선원 대피 조치를 하지 않았다며 업무상 과실치사상 등의 혐의로 금고 3년을 구형했습니다. 뉴스데스크 제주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